전재수 의원, 뉴시스 전재수 더불어민주당 의원이 십칠 일 김병준 신임 자유 한국당 혁신비대위원장을 향해 노무현 대통령님을 입에 올리지는 말라며 누가 누구더러 노무현 정신 왜곡이라고 하시느냐고 비판했다. 전 의원은 이날 자신의 페이스북에 이렇게 말하면서 그냥 그쪽 일 잘 하셔서 건강한 야당을 만들어주면 된다 며 이렇게 말했다. 전 의원은 또 다른 글에선 노무현 정신의 왜곡을 말씀하셨는데 한국당 비대위를 통해 어떤 것이 노무현 정신인지 잘 보여주시기를 기대한다. 꼭 보여달라. 고 꼬집었다. 전 의원은 전날 십육 일에도 김 위원장에 대해 날을 세웠다. 그는 청와대에서 노무현 대통령을 모시고 함께 일했던 사람으로서 김병준 교수를 너무나 잘 알기에 한 말씀 드린다. 면서 그쪽 일, 한국당 비대위원장 하면서 당신 위 출세를 위해 노 대통령님을 입에 올리거나 언급하지 말아주시기를 당부드린다. 당신의 권력욕이 참 두렵다. 고도했다. 김병준 위원장은 이날 오전 서울 여의도 국회의원회관에서 열린 한국당 전국위원회 직후 기자들과 만나 일각에서 노무현 전 대통령 이름을 거론하지 말라는 주장이 나오는 데 대해 노무현 정신을 왜곡하는 것이라며 노무현 정신은 여기도 대한민국, 저기도 대한민국이라고 말했다. 한편 김병준 위원장은 참여정부 시절 대통령 정책실장과 정책특별보좌관 등을 지냈고 전재수 의원 역시 비슷한 시기에 청와대 경제수석실 행정관과 제이 부속실 실장을 역임했다. 뉴스원.